날 찾아오신 내 님 어서 오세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라일라이야 어서 오세요. 당신의 꽃이 될래요. 어디서 무엇하다 이제 왔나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라일라이야 어서 당신의 꽃이 될래요. 사랑의 꽃씨를 뿌려 기쁨을 주고 서로 행복 나누며 라일라일라일라야 당신은 나의 나무가 되고 라일라일라일라야 나는 당신의 꽃이 될래요. 내 인생 최고의 행운이라면 당신은 만난 거라오. 간절한 내 사랑 팽팽히 꼬아 활 당긴 죄밖에 없다. 아파해도 난 몰라, 비껴가도 난 몰라. 사랑의 화살 받아라. 당기면 명중이요. 백발백중이라네. 내 마음 딱 하나 당신을 갖는 거야. 맞아라 맞아라 큐피트의 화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가워요. <laughs> 오늘 공연 즐겁게 보고 계세요?
너무 즐겁게 보고 있어요.
최고예요. 친구한테 선물을 주고 싶어서 이 공연에 사연 신청을 했다고 들었거든요. 친구분한테 혹시 하고 싶은 얘기가 있을까요?
트레이샤 아따이바 프라티티 언니 아티티 이모. See you again. I love you. Goodbye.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공연 즐겁게 즐겨주세요.
엄지엄지척 엄지엄지척 자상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엄지척 엄지엄지척 자상하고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평범하고 편안한 속이 깊은 이 남자, 사람 냄새가 풍겨서 좋아요.
성실하고 진실한 믿음직한 내 남자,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엄지엄지척 엄지엄지척 자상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엄지척 엄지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오늘보다 내일을 약속하고 싶어요. 꿈과 희망이 있어서 좋아요. 평생토록 나만을 지켜준다 말해요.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엄지엄지척 엄지엄지척 자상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엄지척 엄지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엄지엄지척 엄지엄지척 자상하고 다정다감해. 보면 볼수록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요. 엄지엄지척 엄지엄지척 천생연분 내 사랑이에요. 그냥 좋아요, 왠지 좋아요, 엄지척. 사랑해요 내 사랑, 엄지척. 엄지척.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 험한 길 위에 어찌하다 오르셨소. 내가 가야만 했었던 그 험한 길 위에 그대가 왜 오르셨소.
난감하네. 돈 실수 명예 실수 벼슬도 실수 세상에 나가긴 더욱더 실수. 어찌 저 험한 세상 간단 말이요. 아이고 불쌍한 내 신세야. 강태공의 그 조작이로다. 미끈미끈 지장방아라 어유와 방아요. 찐득찐득 찰떡방아라 어유와 방아요. 아이 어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썰끄덩 똥 잘 찢는다. 어유와 방아요.
개나리 우물가에 사랑 찾는 개나리 처녀 종달새가 울어울어 이팔 젖은 봄이 가래. 어야 얼씨구 다른 가슴 여놈의 바람아 늘어진 벌을 가지 잡고서 다시 개도 낭군이 왕이오고 서산에 해저문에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을 때를 밀어 구석구석 지른 때까지 내가 당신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도 계속 이렇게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들이 진정한 감사합니다. 한 곡 더 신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주세요. 흐르는 주마도 동서란한 분 피리 부는 나그네야 봄이 왔느냐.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붙잡고 길을 물어. 물에 비치는 항구 찾아가더라. 하추가리 정자는 구경자리 살구나무 정자로만 만나보세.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열나는 고마친 왜 아니열고 아추가리 이 동백은 왜 여는가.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라 주막집을 짓고 정든이 보기만 기다린다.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감사합니다.